자, 이제 확률 분포에서 마지막 단원인 이항분포와 정규분포의 관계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자, 이항분포는 B, N, P로 나타냈지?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를 따를 때는 자, N 회차, 뭐 시행 횟수, 그 다음에 요 확률 변수 X에 대한 뭐 특정한 사건이 일어날 확률 P 갖다가 써줬지? 그 다음에 요 정규 분포는 평균, 표준 편차 이용해서 나타내줬어. 자, 이항 분포는 항상 뭐가 떠올라야 된다고 얘들아? 독립시행. 그 다음에 이 독립시행이라는 거는 어, 기본적으로 이산 확률 변수야. 이제 정규 분포는 연속 확률 변수고, 그러면 이 이항 분포하고 정규 분포와 관계가 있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정규 분포를 쓸 때는 기호로 나타낼 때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얘를 여기 부분을 어, 한글로 외워놓는 게 더 조금 편할, 덜 헷갈릴 거라고 얘기를 했지. 그러면 요 정규 분포가 있어. 그러면 여기 앞자리에는 항상 우리 평균을 써줬어. 그 다음에 여기 뒤에는 표준 편차의 제곱이 들어가. 어떻게 보면 분산값이겠지? 그치? 그러면 요 이항 분포가 있는데 우리 횟수가 막 뭐 주사위 던지기로 했는데 백 번을 던졌어. 이항 분포면 동, 독립시행에서 우리 확률 질량 함수가 어떻게 됐니? N, C, X, P가 X번, 그 다음에 Q가 엔 마이너스 엑스번 이렇게 나타내줬다고. 근데 니네 보고 확률을 자, 뭐 주사위를 한 칠백이십 번 던졌어. 그 다음에 육의 눈이 나오는 게, 자, 주사위를 칠백이십 번 던졌어. 그 다음에 육의 눈이 나오는 횟수가 백 이상 백삼십 이하인 확률을 한번 찾아보래. 근데 우리가 어, 이항 분포면 독립시행이고 독립시행이면은 어, 확률 질량함수가 어, 어, 우리 이거 조합을 이용해서 엔씨엑스 이렇게 나타내주는 거 배웠지. 근데 아, 확률을 이제 구하려고 보니까 X, N자리에다가 백 집어, 아, 칠백이십 집어넣고 여기에다가 백 집어넣고 여기 Q에 육분의 오, P에 육분의 일 집어넣고 백부터 백삼십까지 다 더하래. 구할 수 있니? 못해. 그치? 그럼 우리는 요 이항 분포를 갖다가 정규 분포로 바꿔서 풀어줄 거야. 그러니까 요 확률 변수 x가 이항 분포를 따르는데 요 n이 충분히 크면 x는 근사적으로 어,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얘기를 해. 그러니까 시행 횟수가 많을수록 뭔가 얘네 이 그래프 모양이 정규 분포 곡선 모양에 가까워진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돼. 그래서 니네 보고 어, 요 칠백이십 번 던진 이 시행에서 육의 눈이 나오는 횟수 얘를 구할 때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면, 아, 얘네가 주사위를 칠백이십 번 던졌어. 그러면 아, 주사위 던진 그 육의 눈이 나오는 횟수가 x가 되는 거지. 요 확률 변수 x는 어, 이항 분포네. 그 다음에 n자리에 칠백이십 번 들어가야 되겠지? 육의 눈이 나올 확률 몇 분의 몇이야? 육분의 일이야. 근데 오, 횟수가 충분히 커. 그러면은 요 이항분포는 요 확률 변수 x는 정규분포를 따르는구나. 여기 자리에 뭐가 들어가야 된다고? 앞에 평균이 들어가야 된다고 그랬어. 근데 우리 이항분포에서 평균은 엔피였어. 그럼 칠백이십 곱하기 육분의 일에서 아, 평균이 백이십이구나. 여기다 백이십 써주란 얘기야. 그 다음에 분산은 우리 엔피큐였지? 그러면 좀 전에 요 구한 평균 백이십에다가 여섯 건 육분의 일이 일어날 확률이니까 Q는 육분의 오가 되겠지. 그럼 오, 얘네 계산했더니 얼마니? 백이지. 그럼 표준 편차는 얼마가 됐어? 십이 됐지. 그럼 오, 여기 십의 제곱 나타내줄 수 있겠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또 구하는 거는 정규분포는 다시 뭘로 고쳐줘야 됐어? 표준 정규분포 곡선을 이용해서 풀어야 돼. 자, 표준 정규분포 표를 이용해서 구할 거니까 아, 요 확률 변수 x를 다시 표준 확률 변수 g로 고쳐서 평균이 영, 표준 편차가 일 이내로 바꾸어서 분포표를 이용해야 돼서 이용해서 문제 풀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얘 고치면은 아, 요 결국에는 얘 구하라는 거였잖아. 그럼 얘를 아, p 확률 변수 g로 고치란 얘기겠지. 그럼 평균 찾은 게 지금 백이십, 표준 편차는 십, 마이너스 백이십, 십. 여기 확률 변수가 앞에는 백, 뒤에는 백삼십이니까 확률 변수 g는 마이너스 이 이상 일 이하구나. 됐니? 그러면은 우리 아, 요것도 정규분포 곡선 영, 마이너스 이에서 일까지 요 확률값 찾아주면 된다는 얘기야. 정규분포, 표준 정규분포표는 문제에서 주어질 거니까 뭐 니네가 따로 외울 필요는 없어. 자, 그래서 니네 이항분포 문제 풀 때 보잖아. 그러면은 생각보다 어, 확률 구해, 얼마에서 얼마까지 확률 구해를 많이 물어보진 않아. 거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 구하라고만 문제가 좀 많이 나왔을 거야. 그리고 막 이게 독립시행 관련된 확률 질량함수 나오고 얘가 이항분포구나 하고 찾는 정도의 문제들이 좀 더 많이 나왔어. 자, 그럼 이제 확률을 구할 때 요 x가 이항분포를 따르는데 회차는 뭔지 모르겠지만 육백 번, n이 육백이란 얘기야. n이 육백, p가 오분의 이야. 이때 표준 정규 분포표를 이용해서, 이용해서 확률을 구해보라고 그랬어. 그러면 아, 얘네는 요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를 따르는데 얘의 평균이랑 횟수가 충분히 크니까 요 확률 변수 x는 아, 표준 정규 분포를 따르는구나 하고 평균 구해봐. 자, 평균은 육백 곱하기 오분의 이에서 이백사십. 그 다음에 분산은 엔피큐니까 이백사십. 얘가 엔피였어. 여섯 건인 거는 오분의 삼이지. 그럼 계산하니까 백사십사가 됐어. 그럼 백사십사는 십이의 제곱이지. 표준 편차 구해서 요거 제곱으로 꼭 나타내줘야 돼. 확률 변수 G로 고칠 때 헷갈리지 않게. 그럼 자, 일 번에 자, 얘를 갖다가 문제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으면 안 써도 된다고 그랬어. 어, 표준 확률 변수로 고쳐서 문제 풀어야 되니까 자, 일 번에 P 이백사 이상, 자, 요 고치는 과정에서 지금 표준 편차 십이, 여기에 평균 해놓고 이백사 이상이니까 여기 자리에 이백사, 이백육십사 이하. 그럼 확률 변수 G는 마이너스 삼 이상 이 이하가 되지? 그럼 우리 정규분포 곡선, 표준 정규분포 곡선 이렇게 고-, 그리면 평균이 영이야. 근데 문제에서 마이너스 삼 이상 이 이하, 요때 확률값을 물어봤으니까 어 여기 찾으란 얘기지? 근데 요 마이너스 삼 이상 영 이하는 영 이상 삼 이하랑 같다고 그랬어. 대칭 이용해서. 그러면은 요만큼은 영 점 사구팔칠. 그 다음에 이쪽은 영 이상 이 이하니까 영 점 사칠칠이가 되겠지? 그럼 얘 구하니까 영 점 사구팔칠 더하기 영 점 사칠칠이 해서 확률값이 영 점 구칠오구. 그 다음 이 번도 같은 방법으로 풀어보자. 자, 확률 변수 x가 이백오십이 이하인 걸 물어봤으니까 P, G는 표준 편차 십이, 평균 이백사십, 고쳐야 되는 게 지금 확률 변수가 이백오십이일 때야. 그럼 P, G는 일 이하야. 그럼 우리 정규분포 곡선 그려보니까 자, 평균 영, 일 이하니까 여기 일 있으면 일 이하니까 여기 다 되는 거잖아 지금 요로. 그치? 그러면은 어, 영 이하 부분 요만큼은 영 기준으로 요 절반은 반토막은 영 점 오지? 그 다음에 영 이상 일 이하는 얼마가 돼? 영 점 삼사일삼이 되지? 그러면은 요 확률값은 영 점 팔사일삼이란 얘기야. 됐지 얘들아? 자, 필수예제 이십이 번에 한 환자에게 어떤 약을 투여했을 때 치유될 확률은 영 점 육, 백오십 명에게 이 약을 투여했을 때 구십구 명 이상이 치유될 확률을 정규분포표를 이용해서 지금 찾아보래. 그럼 뭔가 이 확률이 나왔어. 아, 얘네는 한 명당 치유될 확률이 영 점 육이니까 이항분포란 얘기잖아. 그치? 그러면 요 확률 변수 x는 치유되는 환자 수란 얘기겠지? 그러면 요 확률 변수 x는 원래 이항분포를 따르는데 전체 요 투약한 환자가 백오십 명이야. 근데 치유될 확률은 영 점 육. 그럼 이항분포 나왔으니까 얘를 표준 정규분포로 표를 이용해서 문제 풀라고 그랬으니까 아, 얘네가 정규분포를 따르는구나 해서 정규분포로 바꿔서 풀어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정규분포로 고쳐주려면 항상 뭐가 필요해? 평균하고 표준 편차의 제곱 필요했어.
자, 그럼 구해주니까 평균은 백오십 곱하기 영 점 육 해서 구십, 그 다음에 분산은 구십 곱하기 여섯 건 영 점 사, 아니면은 헷갈리면 N, P, Q 차례대로 써서 계산해도 돼. 그럼 얘가 얼마니 지금? 삼십육이지. 그러면 표준 편차는 지금 얼마란 얘기야? 육이야. 여기 항상 표준 편차의 제곱으로 써줘야 돼. 그럼 또 얘를 갖다가 아, 확률 변수, 표준 확률 변수로 고쳐서 문제 풀란 얘기야. 얘로 우리는 고쳐서 풀어야 되는구나 하고, 자, 근데 치유되는 환자가 몇 명 이상? 구십구 명 이상일 확률을 찾으라고 그랬어. 그러면 이 확률 변수 x가 구십구 이상일 때 찾으란 얘기지? 그럼 얘를 확률 변수 z로 고치니까 표준 편차 자리에 육, 평균 자리에 구십. 문제에서 물어보는 요 확률 변수는 구십구지? 그럼 고치니까 일 점 오 이상일 확률을 구하란 얘기야. 그럼 정규분포 곡선 이렇게 그리고 어, 평균 영, 일 점 오 이상을 물어봤어. 요만큼 물어보는 거지? 그럼 우리 항상 영에서 이쪽 오른쪽 절반 얼마? 영 점 오란 얘기지. 그럼 영 점 오에서 어, 요만큼 빼란 소리겠네? 그러면 영에서 일 점 오까지 표에 영 점 사삼삼이 보이지? 그럼 아, 요만큼이 영 점 사삼삼이구나. 근데 우리는 일 점 오 이상을 구해야 되니까 영 점 오에서 영 점 사삼삼이 빼주면 되겠지? 그럼 구십구 명 이상 치유될 확률은 영 점 영육육팔이 된다고. 자, 그럼 우리 이항분포, 정규분포 요 관계까지 문제 다 풀어봤어. 자, 다음에는 이제 확률 통계에서 확률 분포는 다 배웠고 통계적 추정에 대해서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배워보자.